안녕하세요. AI 데이터로 주식을 알아보는 라씨AI 주식 랭킹입니다. 직전 영상에 외국인 보유 비중 상승률 종목을 정리해드렸는데 잘 보셨나요? 오늘은 최근 코스피 대비 코스닥이 좋지 않은데 수급이 살금살금 들어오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코스닥 약세에서도 기관들의 매수세가 들어온다는 것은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것이라고 판단되어 정리해보았습니다. 오늘 AI 주식 랭킹에서는 기관 순매수 금액이 시가총액 대비 얼마나 큰 영향을 줬는지를 기준으로 만든 실질 수급 영향력이 컸던 코스닥 종목 탑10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데이터는 KRX와 금융 AI 기업 씽크풀에서 추출된 7월 1일부터의 기준이며 시총 1,000억 미만 종목은 제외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함께 보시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10위부터 1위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10위는 티에프입니다. 기관 순매수는 약 90억 원, 시가총액은 약 3,585억 원, 순매수 영향력은 2.52%입니다. 고출력 반도체 장비 부품 기업으로 최근 SiC 기반 장비 공급 확대가 이슈가 됐습니다. AI 전기차 테마가 맞물리며 기관 수급 유입이 강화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 기간 주가는 10.53% 상승하였고 기관의 매수세가 주가 상승을 견인한 것으로 보입니다. 9위는 월덱스입니다. 기관 순매수는 약 105억 원, 시가총액은 약 4,053억 원, 영향력은 2.61%입니다. 반도체 식각용 부품 수요 증가, 하반기 DDR5 수요 확대 및 국산화 기대가 부각되며 기관 수급이 지속적으로 유입된 상황입니다. 이 기간 주가는 13.13% 상승하였고 기관의 매수세가 주가 상승을 견인한 것으로 보입니다. 8위는 에스앤에스텍입니다. 기관 순매수는 약 265억 원, 시총은 약 9,943억 원, 영향력은 2.67%입니다. EUV photomask blank 시장 견인, 2분기 실적 개선 기대와 시설 투자 공시가 맞물리며 기관이 매수세를 보였습니다. 이 기간 주가는 15.16% 상승하였고 기관 수급이 주가 흐름에 긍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7위는 지엔씨에너지입니다. 기관 순매수는 약 154억 원, 시총은 약 5,453억 원, 영향력은 2.84%입니다. AI 데이터 센터 연료전지 테마의 대표 수혜주로 에너지 인프라 확장 정책과 맞물려 매수세가 유입됐으나 수소발전 투자 목적의 자기주식 처분 공시 등으로 조정이 있었습니다. 이 기간 주가는 마이너스 7.66% 하락하였고 기관은 이를 조정 시 매수 기회로 본 것으로 해석됩니다.
6위는 씨앤씨인터내셔널입니다. 기관 순매수는 약 126억 원, 시총은 약 4,111억 원, 영향력은 3.00%입니다. 1분기 영업이익 대폭 증가와 화장품 테마 회복 기대, PE 재매입 이슈까지 맞물리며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세가 동반 유입됐습니다. 이 기간 주가는 25.71% 상승하였고 실적 및 테마 모멘텀이 주가를 견인한 것으로 보입니다. 5위는 태웅입니다. 기관 순매수는 약 251억 원, 시가총액은 약 7,653억 원, 영향력은 3.29%입니다. 풍력, 조선, 방산을 모두 커버하는 중대형 단조 부품 전문 기업으로 조선 방산 수요 증가와 1분기 실적 호조가 맞물리며 기관 수급이 집중됐습니다. 이 기간 주가는 27.5% 상승하였고 기관 매수세가 주가 상승을 주도한 것으로 보입니다. 4위는 제닉입니다. 기관 순매수는 약 100억 원, 시가총액은 약 2,877억 원, 영향력은 3.51%입니다. 피부 바이오 패치 및 home care beauty device 강자로 reopening 소비 확대 기대감이 있었으나 공시상 특별한 호재 없이 주가는 다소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 기간 주가는 마이너스 5.37% 하락하였고 기관은 이를 조정 시 매수 기회로 판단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3위는 리파인입니다. 기관 순매수는 약 130억 원, 시가총액은 약 3,197억 원, 영향력은 4.10%입니다. 부동산 전자계약 플랫폼 운영기업으로 디지털 행정 확대 정책과 맞물려 경영권 프리미엄 부각, 신고가 돌파 등의 흐름 속에 기관이 선제적으로 비중을 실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 기간 주가는 23.16% 상승하였고 기관 수급이 이를 견인했습니다. 2위는 티엘비입니다. 기관 순매수는 약 131억 원, 시가총액은 약 2,601억 원, 영향력은 5.05%입니다. AI 서버용 PCB 전문 기업으로 CXL 제품 공급 확대와 증권사 목표가 상향, 메모리 반도체 업황 회복 기대감이 기관의 매수세를 이끌었습니다. 이 기간 주가는 16.78% 상승하였고 수급 주도 종목으로서 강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1위는 에스앤디입니다. 기관 순매수는 약 273억 원, 시가총액은 약 3,269억 원, 영향력은 무려 8.37%입니다. 식품 소재 전문 제조기업으로 곡물 수입, 급식 수요 기대감에 기관 수급이 대거 유입됐으나 단기 급등 이후 차익 실현성 조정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이 기간 주가는 마이너스 14.13% 하락하였고 기관은 이를 매수 기회로 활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7월 동안 기관 순매수 영향력이 가장 컸던 코스닥 종목 탑10을 확인해봤습니다. 단순히 많이 샀다는 걸 넘어 시가총액 대비 기관이 얼마나 강하게 샀는지를 보는 분석이기 때문에 향후 수급이 이어질 가능성까지 고려할 수 있습니다.
종목이 상승하고 하락한 것과 관계없이 특정 매수 주체 매수 흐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랭킹 시리즈는 앞으로도 외국인, 기관, 연기금, 투신 등 수급 주체별로 AI 데이터 기반 랭킹을 정리해 드릴 것이며 뉴스, 리포트, 테마도 데이터와 근거를 바탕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궁금하신 데이터 있으면 남겨주시고 여러분들의 의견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아래 링크를 클릭하고 입장하시면 장 시작과 장 마감에 시황, AI로 요약하는 리포트, 뉴스 포스팅을 통해 투자하시는 데 도움되는 자료를 많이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더 많은 수급 데이터와 리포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금융 AI 기업 씽크풀에서 확인하세요. 지금까지 돈이 되는 데이터 라씨AI 주식 랭킹이었습니다.